안녕하세요, 용쯔입니다. 쿠폰을 이제 푸시로 나눠줬죠. 콜라보인데요. 이제 라그 온라인 제로 이렇게 쿠폰 입력 시 바로 지급이 되고, 입력을 하는 데는 한 삼십 초 정도면 됩니다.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쿠폰함, 쿠폰 번호 입력하면은 끝납니다. 이제 제로 온라인은 이제 바로 지급이 되고, 이제 그걸 쓰면은 이제 받은 캐릭은 이벤트 참여 처리가 돼서 이제 오리진은 나중에 우편으로 옵니다. 이제 코스튬이긴 한데 뭐 입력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으니까 입력을 해서, 어, 받으시면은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부캐 키우실 때 코스튬이랑, 어, 아이템 기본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포인트몰입니다. 라그나로크 온라인 홈페이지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뭐 기프트 카드, 뭐 다양한 응모도 가능하고요. 홈페이지 누르셔가지고 메뉴의 상단 이제 뭐 포인트몰, 이벤트, 게임 소개, 미디어 있는데, 어, 포인트몰을 누르시면 돼요. 여기 누르시면은 이제 이벤트 참여 시마다 지급이 되는 이제 포인트를 모아서 상품을 계속해서 교환이 되고요. 이게 사용기간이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사전 예약하시면은 이제 육백 포인트 그냥 받고 시작하고요. 사용기간 내에 써, 써야 되기 때문에 안 쓰시지 말고 꼭 쓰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뭐 입력을 해서 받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기에 조금 귀찮음이 있으셔도 하시면 좋은데요. 이제 밑으로 조금 내려보면은 이제 한정 코스튬, 헤어밴드, 그리고 뭐 주먹밥, 뭐 민첩 상자, 뭐 다양한 뭐 상자들이 있는데요. 확장가 상자도 있죠. 가방 무게 빨리 차는데 늘려주고요. 그리고 초기화, 이제 스탯 스킬 초기화 이거 쓰셔가지고 이것도 많이들 쓰는 건데 이거 쿠폰으로 입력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밑에는 이제 응모하기입니다. 기프트 카드 백만 원, 이제 백만 원 응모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오천 원, 뭐 맥심 잡지, 뭐 굽네 기프트콘, 크리스피 크림, 도넛 기프트콘, 푸링 인형 뭐 이런 식이 있습니다. 아, 저는 뭐 응모하고 이런 확률적인 거는 조금, 어, 그냥 싫어하는 취향이라 그냥 위쪽에 코스튬 이거 일단 응모합니다.
그러면은 포인트 바로 사용. 이 포인트를 쓰게 되면은 바로 쿠폰이 나오고 이 쿠폰을 그냥 원하시는 캐릭터 들어가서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바로 즉시 지급입니다. 그리고 또 밑에 내려가지고 초기화는 지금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초기화는 받을 필요가 없어서 노비스 반지 이제 부캐에다가 넣어주기 위해서 노비스 반지로 어, 하겠습니다. 교환하기 눌러서 어, 완료. 하면은 이제 상품 내역 확인 누르면은 쿠폰 번호가 있습니다. 이 쿠폰 번호가 있는데 이 쿠폰 번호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다른 거는 이벤트가 많아요. 근데 많은데 사전 예약만 넣은 거고 이제 육백 원 받고 시작하고 부캐가 많아요. 저는 이제 부캐에다가 쿠폰을 넣어 줄 거예요. 쿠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헤어밴드랑 악세 쿠폰 바로 즉시 지급되고요. 이거 받아서 이제 쓰시면 됩니다. 이제 머리띠죠. 그리고 액세서리. 이게 쫄펄인데 뭐 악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악세 이거 올스탯인데 착용을 시켜 주려고 합니다. 착용하게 되면은 에이에스피디, 어택 스피드 올라가고요. 공격력 기본적으로 뭐 피 이런 거 다 올라가죠. 올스탯이니까 없는 거보다 낫기에 그냥 뭐 부캐 안 쓰는 거 있으면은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옷장 코스튬 들어가면은 이제 카프라 머리띠 어, 요걸로 또 외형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이제 이걸로 바꿔주고 이제 이제 카드 아이템 으로 이제 돌려놓고 이제 볼일을 보러 가겠습니다.